왕구둥이.
뭐해? 아, 보고 있잖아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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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격해졌어. 어머, 어머, 이거 뭐야?
놀라지 말래?
놀라지 말래.
심하게 뜯은 거 좀 봐.
얼굴을, 얼굴을 왜 넣어, 여기에? 귀엽다. 너무 웃겨가지고 장난치지 말라고. 너무 웃겨가지고.
방송에서 이거 끼고 구둥이 마음에 들어했어.
네, 엉덩이.
아야야야, 난리 났다, 이거.
땡땡이. 이거, 이거 보여주세요. 구둥이, 그거 마음에 들어? 그거 안 돼. 이거 엄마 아끼는 거지.
응? 왜?
어떡하냐? 내 지갑 줄까, 그냥? <laughs> 내 지갑.
<laughs> 그거 어떡해요? 너무 삐졌네. 귀여워. 귀여워. 삐져가지고 저기 피하는 거 봐. 삐져가지고, 삐져가지고. 삐.
눈물이 고였어.
아직 애기. 귀여워, 소리가.
음.
귀여워, 아직. 준단 말 안 했어. 준단 말 안 했어. 어, 이거 줘? 갖고 싶어, 이거? 어, 허락 맡아야 되는데, 이거? 갖고 싶으면 허락 맡아야 돼. 기다려봐. 이거 허락 맡아야 돼, 우리.
미쳐, 미쳐.
엄마한테 가서 아잉 하고 와, 가서. 나한테 말고. 엄마한테 아잉 하고 와.
안 돼. 엄마가 제일 아끼는 거였단 말이야.
구둥이의 소중한 지갑. 구둥이의 소중한 지갑.